코인 공부 안하고 잡코인 탄 흑우들 없제? 돈 다 잃을 수 있다. 조심하자고. 형들, 업비트의 잡코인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업비트 잡코인이 모조리 투자 유의가 떴습니다. 어쩌면 상폐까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흑반이가 좀 아쉬운 건 페이코인이 왜 투자 유의가 떴는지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쉽습니다. 페이코인이 뜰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어쨌든 형들, 잡코인은 타는 게 아닙니다. 잡코인은 존버하는 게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모를 인생입니다. 잡인생입니다. 형들 항상 조심하시길 부탁드리겠고, 이걸 보다가 역시 메이저 코인은 이런 거와 상관없이 꾸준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투자는, 존버는, 장기 투자는 메이저 코인에 하는 겁니다. 리플을 보십시오. 어쨌든 지폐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들? 리플은 여러가지 호재 요소가 더 많을 거고 많은 잡코인의 그 자금들이 리플로 혹은 메이저 코인으로 오길 희망합니다. 형들, 성투를 희망합니다. 조심하세요.